코로나십구 예방은 내 손 안에. 교실 일상 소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소독 전 준비사항입니다. 소독을 하기 전 일회용 장갑과 보건용 마스크 등 개인 보호구를 착용하여야 합니다. 소독제 종류는 코로나 바이러스용, 환경부 승인 소독제 또는 더블유에이치오 등에서 제시한 소독제 중에서 사용해야 하며 초록누리에서 환경부 승인 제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소독 방법입니다. 개인 보호구를 착용한 상태에서 소독제가 충분히 묻은 천으로 표면을 문질러 닦습니다. 학생, 교직원이 자주 접촉하는 부위의 표면을 소독합니다. 소독 횟수는 하루에 한 번 이상입니다. 소독 시 주의사항입니다. 소독제를 분사하는 방법은 적용 범위가 불확실하고 흡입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제하여야 합니다. 또한 소독 후 사용했던 모든 일회용 개인 보호구는 쓰레기통에 버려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비누와 물로 손을 깨끗이 씻습니다.
안전한 학교를 위한
우리의 실천이 중요한 때입니다. 코로나십구 예방은 내 손 안에!